13세기 마르코 폴로의 동방견문록과 20세기 제1차 세계대전은 인류사의 중대한 전환점을 마련했습니다. 동서양을 연결한 탐험과 문명 충돌의 상징인 전쟁은 각각 교류와 갈등이라는 대비되는 역사적 패러다임을 보여줍니다. 이 두 사건은 시간적 격차에도 불구하고 세계사의 흐름을 바꾼 공통점을 지닙니다. 제1차 세계대전의 발발 배경에는 삼국동맹과 삼국협상의 대립이 있었습니다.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세르비아 최후 통첩은 민족주의가 초래한 비극이었죠. 이와 유사하게 마르코 폴로 시대에도 몽골 제국과 유럽 간의 문화적 충돌이 존재했습니다. 양 시대 모두 제국주의적 팽창이 갈등의 근원이었습니다. 1914년 사라예보에서 페르디난드 황태자 암살은 전쟁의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마치 1260년 마르코 폴로가 아버지와 함께 동방으로 떠난 결정이 유럽의 아시아 인식을 바꾼 것처럼 개인의 선택이 역사의 방향을 결정짓는 순간들이 존재합니다. 이 두 사건은 모두 예상치 못한 결과를 초래한 분기점이었습니다. 1916년 베르로 전투에서 나타난 참호전은 전쟁의 정체상을 상징합니다. 반면 마르코 폴로는 원나라의 개방된 도시들을 자유롭게 이동하며 문화를 기록했습니다. 동서 문명의 만남은 기술과 사상의 교환을 촉진했지만 전쟁은 오히려 혁신을 파괴의 도구로 전락시켰습니다. 교류와 갈등이 낳은 극명한 대비입니다. 1917년 미국의 참전은 연합국의 승리를 결정짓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1275년 쿠빌라이 칸이 마르코 폴로를 등용한 것은 동서 교류의 장을 열었죠. 외부 세력의 개입은 기존 질서를 재편하는 힘을 지닙니다. 미국의 산업력과 몽골 제국의 개방 정책은 각 시대의 균형을 근본적으로 바꿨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은 독가스, 탱크 등 신무기의 잔혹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반면 동방견문록은 종이, 화약, 나침반 등 중국의 발명품이 유럽 문명을 변화시킨 과정을 기록했죠. 동일한 기술 발전이 한쪽에서는 파괴로, 다른 쪽에서는 진보로 이어진 아이러니. 이는 인류의 창의성이 가진 양가성을 잘 보여줍니다. 1919년 베르사유 조약은 패전국 독일의 가혹한 조건을 강요하며 승자의 평화를 만들었습니다. 반면 마르코 폴로의 기록은 원나라의 관용 정책을 전해주었죠. 양자의 접근 방식 차이는 명확합니다. 일방적 처벌 대신 상호 이해를 바탕으로 한 교류가 더 지속 가능한 관계를 만듭니다. 이는 오늘날에도 유효한 역사적 교훈이죠. 동방견문록은 유럽의 르네상스와 대항해 시대를 촉발했습니다.
반면 베르사유 조약은 독일의 복수심을 자극해 제2차 세계대전의 원인이 되었죠. 역사의 아이러니입니다. 마르코 폴로는 단순한 여행기가 아닌 문명 교류의 청사진을, 베르사유 조약은 평화가 아닌 새로운 전쟁의 씨앗을 남긴 것입니다. 제1차 세계대전은 민족주의의 폭발이 초래한 비극이었고, 동방견문록은 호기심이 낳은 문명의 융합 사례였습니다. 양자의 핵심 차이는 폐쇄성 대 개방성에 있습니다. 전쟁이 가져온 파괴와 탐험이 이룬 발전은 인류가 선택한 두 길의 결과물이자 오늘날 우리가 직면한 문명적 도전에 대한 거울입니다. 오늘날 신냉전 구도와 일대일로 프로젝트는 과거의 패턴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의 동맹체제와 마르코 폴로 시대의 실크로드가 현대판으로 재현된 것이죠. 역사는 문자 그대로 반복되지 않지만 유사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음은 분명합니다. 과거의 교훈을 되새길 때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과 동방견문록은 인간 본성의 두 얼굴을 보여줍니다. 갈등과 교류, 파괴와 창조, 두려움과 호기심. 역사의 진정한 교훈은 단순한 사실 지식이 아니라 이러한 대립 속에서 문명을 발전시켜온 인간의 끊임없는 탐구 정신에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직면한 도전들 역시 이 정신으로 헤쳐나가야 할 새로운 여정입니다.